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세트피스 수비력 문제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거듭 세트피스에서 실점하는 문제보다 더 심각한 것은 엔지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이 세트피스에 대해 대비할 생각이 없다는 뜻을 굽히지 않고 있기 때문인데요. 주장 손흥민 선수가 공개적인 자리에서 감독의 생각에 정면으로 배치되는 인터뷰로 세트피스 훈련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강조할 정도로 지금 토트넘의 내부 상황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스포츠 웹진 디 애슬레틱은 급기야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토트넘 선수단과 단절감을 느끼고 있다는 내부 분위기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이번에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굽힐 때라는 지적이 유력 매체 정론지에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축구 통계에 있어 최고의 업체인 옵타가 운영 중인 디 애널리스트가 토트넘의 세트피스 수비가 왜 심각한지 정밀 분석한 칼럼을 공개했습니다. 이 내용은 손흥민 선수가 참다참다 공개 인터뷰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의견에 반기를 든 이유에 대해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디 애널리스트의 칼럼은 사실 아스널전을 마치고 첼시전이 열리기 전에 나왔습니다. 토트넘의 세트피스 문제, 왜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코너킥 상황을 우려해야 하는지에 대한 제목인데요. 사실 이 기사가 나간 이후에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첼시와의 경기를 앞둔 사전 기자회견에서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았고 결국 첼시전에는 코너킥은 아니지만 프리킥 상황에서 두 골을 내주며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향한 영국 현지 여론과 평가가 급격하게 악화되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한 축구를 보이던 토트넘이었는데 이제 토트넘 팬들은 경기가 끝나기도 전에 경기장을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기대감이 사라졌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디 애널리스트의 칼럼 내용부터 풀버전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은 최근 세트피스에서 끔찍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세트피스 전문 코치를 고용할 필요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수치는 그가 틀릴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팀의 세트피스 문제에 대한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태도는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토트넘의 데드볼 처리 능력이 프리미어리그의 많은 경쟁팀에 비해 뒤처진다는 증거가 속속 드러나고 있는 가운데 토트넘의 감독은 발벗고 나서 자신의 의견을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세트피스 코치를 따로 둔 적이 없습니다. 문제가 점점 분명해지던 삼월 초에 그는 이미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저는 항상 그 부분을 책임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저는 항상 코칭 스태프의 일원이면 그게 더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의 축구를 하는 방법의 연장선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가 원하는 팀이라는 측면에서 세트피스와 다른 모든 것을 분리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공격과 수비 세트피스에서 마일 예디낙과 라이언 메이슨에게 역할을 분담시켰고 그들은 분석 스태프와 함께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모든 클럽들이 그러하겠죠. 몇몇 구단은 제가 이해할 수 있는 전문화된 경로를 선택했습니다. 다만 제가 일하는 방식과는 다릅니다. 일부에서는 현재 많은 프리미어리그 팀이 전담 세트피스 코치를 고용하고 있는 일을 포스테코글루의 현재 스태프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순진한 생각이라고 지적합니다. 하지만 지난주 일요일 홈에서 치렀던 아스널과의 북런던 더비에서 전반전에 영 대 삼으로 끌려가는 상황에서 코너킥으로 두 골을 내줬던 그 패배 이후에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의연함을 잃지 않고 똑같이 이야기했습니다. 수비 세트피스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우리가 다른 팀과의 격차를 좁힐 수 있는 해답이라고 생각했다면 모든 시간과 노력을 거기에 쏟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저는 세트피스뿐만 아니라 경기 중에 좋은 상대에게 시간과 공간을 주지 않으면 상대가 공격할 수 있다는 것을 느끼지 못하는 순간이 많았기 때문에 경기 자체의 디테일에 더 집중했습니다. 한 부분의 문제가 아니라 그보다 더 크고 넓은 그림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선수의 수비 세트피스는 물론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도 고쳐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포스테코글루는 토트넘의 세트피스 문제를 공개적으로 인정하고 불을 지피고 싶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세트피스 문제는 상대 팀들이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는 화두이자 이슈가 되었습니다. 이제 모든 팀들은 토트넘과 경기를 할 때 골키퍼 굴리엘모 비카리오가 어려움을 겪는 그 박스 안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에서의 첫 시즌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해 불만을 제기할 이유가 많지 않았으나 타협하지 않으려는 그의 태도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첼시전 일 대 사 패배에서 토트넘이 아홉 명으로 경기하게 됐을 때도 고수했던 거친 하이라인 축구는 극단적으로 무성의했고 원칙을 고수한 것에 대해서 칭찬을 받기도 했지만 엄청난 기회를 상대에게 너무 많이 내주고 상대에게 더 큰 점수차로 패배한 것을 막을 수도 있었다는 점에서 비판도 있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경기를 마치고 나서 우리 팀이 다섯 명만 남게 되더라도 팀 플레이의 방식을 바꾸지 않겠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일부 팬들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방식에 조금 더 실용주의적인 면이 있어야 하지 않느냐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일요일 아스널전 패배로 인해 토트넘의 세트피스 작업에 대한 면밀한 조사가 이루어졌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 부분에 대해 구체적인 코칭의 필요성을 인식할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 인터뷰에 따른 아스널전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 이 내용을 다시 보면요. 어떻게 보면 오래전부터 내부적으로 선수들과 또 포스테코글루 감독 사이에 의견 대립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처음에는 그저 우연히 감독의 인터뷰 내용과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 내용이 엇갈렸구나, 손흥민 선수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인터뷰 내용을 듣지 못하고 그냥 자기의 생각을 말했나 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지금 돌아보면 뼈가 있는 의도가 있는 인터뷰라는 것이 더욱더 명확하게 느껴집니다. 먼저 이 경기 마치고 나서 했던 손흥민 선수의 첫 번째 얘기가 이런 식으로 세 골을 내주는 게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라고 하면서 이런 종류의 경기에서는 조금 더 강하게 밀어붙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개인적으로만이 아니고 팀적으로 정말 강해져야 한다고 봅니다. 아스널이 세트피스에서 많은 골을 넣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더 강해져야 하고 전반전에 더더욱 그래야 합니다. 그러면서 이 실점이 어떤 면에서 부끄러웠느냐, 우리가 경기에 지고 있었기 때문에 정말 실망스러운 느낌이었고 후반전에 물론 추격골을 넣었기 때문에 긍정적인 면을 찾을 수 있었다라고 말하면서 모두가 이런 적극적인 플레이를 펼치면서 개성을 보여줬지만 이런 모습이 우리의 습관이 되어선 안 됩니다라고 손흥민 선수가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습관적으로 이러면 안 되고 전반전에 더 잘해야 합니다. 전반전에 대해서 많은 것을 이야기할 수 있지만 항상 말했듯이 우리는 한 걸음 나아가 큰 선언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숙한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고 이런 경기를 통해 교훈을 얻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교훈을 얻어야 한다고 얘기했죠. 그러면서 앞서 말했듯이 후반전엔 좋은 에너지와 우리의 캐릭터를 보여주는 등 긍정적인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강한 팀과 경기할 때도 기본적인 것들을 보여주면서 자신을 믿고 자신의 플레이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 기본이 뭐냐? 예를 들면 세트피스 훈련 같은 것들이죠. 저 역시 포함해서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이에요. 기본을 안 하는 게 말이 되느냐라는 것을 지금 공개적인 자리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전달한 거거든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훈련의 방향성이 이렇게 확고한 것을 토트넘 선수들 그리고 주장인 손흥민 선수가 모를 리가 없는 가운데 이런 발언을 한 것입니다. 아스날과의 경기를 준비한 기간이 무려 이 주입니다. 그 기간 동안 선수들은 아마도 걱정했고 답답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우려한 대로 실점하게 됐으니 손흥민 선수가 참다 참다 공개적으로 이 문제를 끄집어내서 대중 앞에 꺼내놓은 것입니다. 영국 정론지 텔레그래프의 보도를 통해서 아스널이 세트피스에 강해진 이유가 소개됐죠. 아스널의 세트피스 전담 코치인 니콜라스 조버의 존재 이유, 이런 더비전에서 골이 나왔던 부분, 아스널은 조버 코치 덕분에 올 시즌 모든 공식 경기에서 세트피스로만 스물두 골을 뽑아낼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토트넘도 이미 이런 효과를 알고 있습니다. 지안니 비오 전 이탈리아 대표팀의 세트피스 전문 코치가 안토니오 콘테 감독과 함께 토트넘에 왔을 때 토트넘 선수들도 이미 그 효과를 많이 체득을 했고 느꼈죠. 클루셉스키 같은 경우에는 비오 코치의 연봉을 올려줘야 한다라고 인터뷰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첼시와의 경기를 앞뒀을 때 클루셉스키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세트피스 훈련이 필요 없다라는 인터뷰를 이미 들었음에도 세트피스 상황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아스널은 코너킥에서 득점했다. 우리는 코너킥에서 실점했다. 세트피스 같은 어려운 상황에서 강해져야 된다. 이 부분이 부족했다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에 이어서 감독의 생각과 배치되는 말을 또 한 번 공개적으로 한 것입니다. 계속해서 디 애널리스트의 분석 내용을 보시면 선수들이 이렇게까지 답답해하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올 시즌의 기록을 보면 토트넘의 세트피스가 얼마나 큰 문제인지 알 수 있습니다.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토트넘보다 코너킥에서 더 많이 실점한 팀은 다섯 개 팀인데요. 토트넘이 자책골을 포함해서 아홉 골을 코너킥에서 내줬습니다. 더 중요한 건 기대 위협, 기대 실점인데요. 토트넘의 십 점 육 골보다 코너킥에서 더 많은 기대 실점을 허용한 팀은 십일 점 일 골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열한 골의 셰필드 유나이티드 등 단 두 팀뿐입니다. 올 시즌 토트넘이 코너킥 상황에서 허용한 슈팅의 평균 기대 득점값은 영 점 일일 골로 이는 아스톤 빌라의 영 점 일사 골에 이어 프리미어리그에서 두 번째로 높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토트넘은 코너킥에서 무려 아흔일곱 개의 슈팅을 허용한 반면 애스턴 빌라는 육십팔 개밖에 허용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즉 실제로 토트넘이 훨씬 더 많은 코너킥을 허용하면서 훨씬 더 위험한 상황을 많이 마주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그냥 세트피스 상황, 프리킥을 포함했을 때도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트피스 상황에서 토트넘보다 더 많은 골을 실점한 팀은 아스널과의 경기 시점 기준으로 열두 골을 실점한 다섯 개 팀밖에 없지만 기대 실점을 누적해서 본다면 맨유의 십오 점 삼 골, 번리의 십사 점 구 골, 이 두 팀만이 십사 점 삼 골의 기대 실점을 기록한 토트넘보다 높을 정도로 토트넘 프리미어리그에서 세트피스에서 실점할 위험이 가장 큰 세 번째 팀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트피스로 허용한 열두 골 중에 아홉 골이 코너킥에서 나왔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토트넘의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이 코너킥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의심할 여지 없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구단에 가져온 공격 지향적인 축구를 즐겼습니다. 팬들은 축구가 재미있었기 때문에 동전의 양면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반대편, 많은 실점 위협과 상대에게 위기를 내주는 이런 상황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이해해줬습니다. 그리고 비카리오 골키퍼가 매우 뛰어난 슛 스토퍼, 슛을 잘 막아내는 선수라는 점과 더불어서 따라온 결과 중에 하나가 토트넘이 코너킥을 상대팀에게 많이 내준다는 점입니다. 올 시즌에 토트넘의 경기당 육 점 오 회보다 상대팀에게 코너킥을 더 많이 내주고 있는 팀은 강등권 싸움을 벌이고 있는 두 팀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등 총 세 팀뿐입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코너킥을 너무 자주 내주며 코너킥 수비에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제 너무 많이 코너킥을 내주지 않는 준비부터 시작해야 할 수 있습니다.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의 다른 어떤 팀보다 경기당 육 점 칠 회나 수비 삼 선 지역에서 소유권을 잃었고 일요일에도 아스날과의 경기에 그로 인해 처벌을 받았었죠. 후방 빌드업을 고집하다가 코너킥 기회를 너무 쉽게 허용한다. 바로 이 문제인데요. 긍정적인 경기 출발을 보이던 아스날과의 경기 전반 십사 분 수비 지역에서 편안하게 공을 소유하고 있던 골키퍼 비카리오가 왼쪽에 미키 반더벤을 곤경에 빠뜨리는 실수를 범했습니다. 반더벤이 공을 빼앗기면서 아스널에게 순식간에 골을 허용할 뻔했습니다. 크리스티안 로메로의 개입 덕분에 데클란 라이스의 슈팅을 막아냈지만 코너킥을 내주게 됐죠. 첫 번째 사진은 로메로가 압박을 거의 받지 않으면서 비카리오에게 백패스를 하는 장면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진은 비카리오가 왼쪽에 있는 반더벤에게, 압박당하고 있는 반더벤에게 형편없는 패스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진은 반더벤이 하프라인 쪽에 내려오는 벤 데이비스를 찾으려고 했는데 파티에게 결국에는 공을 빼앗기는 상황이 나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사진은 파티가 외데고르에게 패스를 했고 외데고르가 라이스에게 내줬고 라이스가 슈팅했지만 로메로가 막아내면서 코너킥이 이어진 것이죠. 그리고 삼십 초 뒤에 이 공이 토트넘의 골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아스널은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백구십구 회 코너킥 크로스를 기록했는데요. 그 중에 백구십팔 회를 인스윙 코너로 연결할 정도로 아웃스윙보다 인스윙 코너를 선호해왔습니다. 즉 아스널의 코너킥의 패턴은 이미 많이 나와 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스널은 그 방식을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올 시즌 토트넘은 코너킥 상황에서 인스윙 크로스로 총 칠 점 팔 회의 슈팅을 허용했는데요. 이는 맨유의 육 점 삼 회보다 최소 일 점 사 회 이상 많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아주 높은 수치로 프리미어리그 스무 개 팀 중에 열세 개 팀보다도 두 배 이상 많은 최다 인스윙 크로스 코너킥에서의 슈팅 허용 수치입니다. 즉 인스윙으로 코너킥이 들어올 때 토트넘은 거의 번번이 슈팅을 허용한다는 겁니다. 토트넘 선수들은 박스 안이 붐비는 상황을 좋아하지 않으며 상대팀들은 토트넘의 약점인 박스 안으로 선수들을 몰아넣고 골문을 향해 공을 돌려놓는 방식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상대팀은 코너킥 상황에서 토트넘의 육 야드 박스 안에 이 점 이오 명의 선수를 배치하고 있는데요. 이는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코너킥이 거의 없는 맨시티와 세트피스에서 토트넘과 비슷한 문제를 안고 있는 번리에 이어 세 번째로 높은 비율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토트넘의 코너킥 수비를 지켜보면서 느낀 점은 상대가 얼마나 쉽게 득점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지난 일요일 아스널의 두 차례 세트피스 득점은 모두 잘 계획됐던 것이 분명하긴 하지만 토트넘의 두 골 모두 크로스가 박스 안에서의 첫 번째 접촉으로 득점이 되었다는 점에서 실망스럽습니다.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코너킥 상황에 득점이 나온 것은 총 백육십일 골인데요. 코너킥 후에 첫 번째 터치로 득점한 골은 겨우 육십사 골에 불과합니다. 즉 아스널이 북런던 더비와의 전반전에만 프리미어리그 전체 코너킥에서의 첫 번째 터치 득점의 삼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토트넘이 많이 한 번에 그냥 골을 내주고 있다는 것이죠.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토트넘의 여섯 골보다 코너킥 이후 첫 번째 터치에서 더 많은 골을 실점한 팀이 없습니다. 피에르 에밀 호이비엘의 자책골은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현 시점까지 프리미어리그 삼백사십육 경기에서 코너킥 상황에서 나온 유일한 자책골입니다. 한편 토트넘은 코너킥 상황에서 이십오 점 육 퍼센트가 첫 번째 터치만의 슈팅으로 이어지면서 다른 어떤 팀보다 높은 비율로 첫 터치 슈팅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큰 문제입니다. 크로스를 반쯤 clearing한 다음 두 번째 단계에서 충분히 조직적이지 못하거나 플릭으로 공이 흘러나온 이후 세컨 볼을 따내지 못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이럴 때는 공의 방향이 어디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대비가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우연에 의해서 불운해서 실점할 수도 있지만 바로 먹는 것은 준비가 안 됐다는 거예요. 너무 자주 토트넘은 첫 번째 공을 빼앗기고 있으며 아스날과의 경기에 보았듯이 위험한 위치에서 이런 일이 자주 벌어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문제는 수비 세트피스에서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경기 공격 세트피스에서 토트넘보다 기대 득점이 낮은 팀, 팔 점 이 골보다 낮은 팀은 번리의 팔 점 영 골 뿐이고요. 공격 코너킥에서 토트넘의 오 점 육 골보다 더 낮은 득점력을 기록한 것도 첼시, 번리, 셰필드 유나이티드의 오 점 일 골 이들 뿐입니다. 물론 토트넘은 적어도 세트피스에서 열한 골, 코너킥으로 아홉 골을 기록하면서 기대 득점보다 많은 골을 기록하면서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고 있다는 걸 시사하지만 이것이 지속 가능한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즉 운이 좋아서 코너킥 득점이 많았다. 선수들의 개인적인 역량을 통해서 나온 것이다. 팀적인 준비의 패턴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한 이러한 골 기록이 좋은 기회를 많이 만들기 위해 훈련장에서 혹독하게 훈련한 결과라고 볼 수도 없습니다. 왜냐? 안 한다고 했으니까요. 해결책이 무엇인지 아직 밝혀지진 않았지만 아스널은 경기장 양쪽 끝에서 세트피스 연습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한다는 것을 고통스럽게도 분명히 토트넘에게 보여줬습니다. 상황이 빠르게 개선되지 않는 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세트피스 전담 코치를 고용해야 한다는 압박을 더 많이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첼시와의 경기에 세트피스 이 실점이 추가되면서 후스코어드닷컴 기록 기준 토트넘은 세트피스 십사 실점으로 프리미어리그 최다 세트피스 실점 오 위로 올라섰고요. 여기에 디애슬레틱 같은 경우에는 십육 실점으로 지적하면서 더 많이 골을 내줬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세트피스가 또다시 문제가 되었느냐는 디애슬레틱의 칼럼 내용인데요. 결국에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세트피스 수비의 약점을 개선해야 된다는 것을 첼시전에 더 크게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고 첼시도 그것을 공략했다. 심지어 세트피스에 강하지 않던 첼시도 세트피스로 토트넘을 상대로 두 골을 넣었다는 결과가 나온 겁니다. 토트넘의 다음 경기 상대는 리버풀입니다. 리버풀 역시 날카로운 키커와 판다이크를 비롯해 세트피스 상황에서 득점력이 뛰어난 선수를 보유하고 있는 팀입니다. 올 시즌 세트피스 득점이 열세 골로 프리미어리그 전체 칠 위에 올라있는 팀입니다. 게다가 이 경기는 리버풀 안필드로의 원정 경기입니다. 클롭 감독의 마지막 토트넘전이기도 합니다. 토트넘이 첼시에 패배하면서 이미 리버풀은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확정했지만 아직 그래도 실낱 같은 우승의 꿈을 품고 있기 때문에 전력을 다해서 경기할 이유가 많습니다. 토트넘이 이 경기까지 진다면 사 연패에 빠지게 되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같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채 또 무너질 경우 경질 여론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질 수 있습니다. 과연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운명, 손흥민 선수의 올 시즌 마지막 네 경기는 어떻게 펼쳐질까요? 오월 육일 월요일 영 시 삼십 분 리버풀과의 경기 후 분석과 현지 반응, 현지 분석 내용뿐 아니라 다양한 최신 소식 한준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빠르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